KSO 지금 마트 가서 음식을 살 겁니다.
지금 한 명이 빠졌어. 에? 한 명이 빠졌다고.
조용해, 그냥 조용해.
한 명이 빠졌다고. 아, 봐라.
안녕하세요. 뭘 마시지? 음료수를 마시고 싶은데. 그래. 너 안 사줄 거야? 알았어, 사줄게.
고마워.
나눠 먹을 거라 했는데. 내가 이 자식을 하고.
이거 빨대가 없어요.
빨대가 없습니까?
없으면 마시지 마. 어디서 내 돈을 이 자식이.
1,400원. 저 젓가락 바닥에 있는데 보면 빨대 들어있어.
아, 야, 나에게 200원만 기부해라.
왜?
나 돈이 별로 없다.
나도 없다.
1,100원? 니 200원 기부해라. 1,400원이니까. 니거 먹은 거에 절반만 내면 되잖아.
니 얼마 있는데?
200원 더 내면
1,200원 냈으니까 니가 200원만 더 주면 돼. 니 200원 있지 않았다.
니 얼마 있는데?
200원 더 내면 돼.
나 이제 더 이상 쓰면 안 된다. 3,000원.
아, 나 이거 다 쓰면 안 되는데.
니 3,000원 쓰고 난 니 때문에 6,000원 썼잖아. 안녕히 계세요.
그러게 왜 사준다고 하냐?
네, 이제 과수원과 파워에드를 샀습니다. 자, 이거는 우리는 이제 저 앞에 보면 시소에 가서 냠냠 맛있게 먹겠습니다.
나 벌써 마셨는데?
<laughs> KSO 촬영 종료.
아주 목말라 촬영한다고. 촬영한다고 아주.